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엘리사가 다메섹에 가가서 벤하닷 임금님이 죽게 된 본문과 새로운 왕 하사엘이 세워지는 성경 본문이죠. 열왕기하 팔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먼저 칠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칠 절만 읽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을 때 아람 왕 벤하닷이 병들었더니 왕에게 들리기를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이르렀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다메섹에 갔습니다. 원수의 나라죠. 어, 아람 땅입니다. 지금까지 벌써 아주 수십 번 어, 공격을 해왔던 아람 나라입니다. 특별히 어, 지난번 마지막 공격 때는 아람 나라가 어, 사마리아 성을 둘러싸고 얼마나 강하게 옥죄했던지 서로 자식을 잡아먹고 어, 오늘은 네 자식을 잡아먹고 내일은 너, 내 자식을 잡아먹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왕이 그냥 베옷을 찢고 아주 처참한 사마리아 땅이 그 문둥병자 나병 환자 몇 명이 행진해서 걸어가서 아람 군대들이 혼비백산 놀라서 다 버리고 도망쳐 어, 갔던 사건이 있고 난 후에 벤하닷이 병들었습니다. 병들만 하죠, 여러분. 군대를 몰고 가서 돈과 식량과 말과 낙타와 모든 거를 다 적군에게 싹 놔두고 몸만 도망쳐 나왔잖아요. 근데 소식을 듣고 보니까 알고 봤더니 군대가 쳐들어온 것도 아니야. 나병 환자 몇 명 걸어온 소리에 놀라서 다 도망갔더라. 소문이 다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 왕 입장에서는 벤하닷 임금에는 얼마나 낯이 뜨뜻합니까? 물론 뭐 전 군사들이 듣긴 들었죠. 말소리도 들었고 전쟁의 소리는 듣긴 들었지만 나중에 이 게하시가 문둥병이 치료가 돼가지고 어, 궁전에서 임금께 간증을 하는데 임금께 간증을 했으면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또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 소문들이 다 이제 소문들이 전파돼가지고 아, 아람 왕 벤하닷이 문둥 나병 환자 몇 명 걸어오는데 혼비백산 다 놓고 도망갔다.
어, 돈도 많이 잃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막 식량량, 막 경제적, 정치적 타격을 입고 엄청 정말 그 국제 정세에서 쫄보로 <laughs> 아주 마음에 상처를 깊이 벤하닷이 입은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 일이 안 되고 정치적으로도 안 되니까 병까지 예, 들어온 것이죠. 물론 백성들도 그 말소리는 들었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지만 이런 소문들이 나면서 어, 벤하닷은 전쟁 후유증과 어, 국제적 조롱거리 속에서 이제 마음이 울적해서 병까지 얻고 말았는데 그 엘리사 선지자가 다메섹에 도착했다는 말을 듣고 벤하닷이 이제 사람들을 어, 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팔 절입니다. 팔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하사엘에게 이르되 너는 손에 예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맞이하고 내가 이 병에서 살아나겠는지 그를 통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어, 뭐 아람은 아람 나름대로 신을 섬기고 있습니다. 고대 전쟁은요, 신들의 전쟁이었어요. 전쟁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리고 전쟁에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그 이렇게 점을 치잖아요. 오리의 간을 꺼내서 보거나 닭을 잡아서 닭의 간을 꺼내서 보거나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점을 치고 신에게 제사를 드린 다음에 이기면 신이 이겼다고 하는 것이 고대 전쟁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은 자기 민족의 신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신께 제사하는 자였는데 이 큰 일을 경험하고 나서 엘리사가 다메섹에 왔다고 하니까 몰래 신복을 보내는 거예요. 공개적으로 이거를 하지를 않고 은밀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민족들이 우리 임금님이 자기 신을 버리고 여호와 이스라엘 신을 물으러 갔다. 그러면 이게 되겠습니까? 그란에도 지금 정치적 입지가 흔들거리고 <laughs> 병까지 들어갔고 힘든데, 그러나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은밀하게 몰래 어, 자기의 병이 낫겠는지 이제 사람을 보내고 예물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람 나라의 이인자 이름은 하사엘. 하사엘이 이제 그 왕의 신복으로서 은밀하게 이제 예물을 갖고 엘리사를 만나러 가는 본문입니다. 그것이 구 절입니다. 우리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사엘이 그를 맞으러 갈새 다메섹의 모든 좋은 물품으로 예물을 삼아가지고 낙타 사십 마리 싣고 나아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당신의 아들 아람 왕 벤하닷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 이르되 나의 이 병이 낫겠나이까 하더이다 하니. 이렇게 이제 어, 신복을 보내가지고 자신의 질병이 낫겠는가 하고 엘리사에게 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사실은 그 나아만 장군처럼 하나님을 딱 믿고 개종을, 신앙을 바꿔서 여호와 하나님을 딱 선택하는 그런 믿음은 벤하닷에게는 없었어요. 이 눈치 저 눈치 보느라고 백성들 눈치 보느라고 사실은 이 병든 벤하닷이 직접 엘리사에게 가서 고쳐주세요 이렇게 했다든지 결단을 내리고 하나님 앞에 나갔으면은 벤하닷은 고침받고 죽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단의 순간에 결단을 못 내렸어요. 참 우리가 신앙의 결단을 내려야 할 때 결단을 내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신앙 인물 중 가장 결단을, 성경 인물 중에 결단을 못 내린 인물이 누굴까요? 빌라도입니다. 우리 전 세계 교회에서 매주일 한국부터 미국까지 시작해서 예배 드리는 대부분의 교회에서 사도신경을 하는데 거기서 유일하게 매주 정죄받는 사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았어요. 또 정죄받고 또 정죄받는 이름이 빌라도입니다. 빌라도의 죄는 예수님이 죄가 없는 줄 알면서도 결단을 못 내리고 사람 눈치 보고 저 사람 눈치 보고 제사장 눈치 보고 백성들 눈치 보느라고 사형 언도를 내린 것입니다. 그 죄가 치명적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사람 눈치 보고 사는 것에 바쁘고 남의 눈치 보고 이러느라고 결단을 못 내리고 예수님께 고백을 못하고 예수님께 못 나오면 사실은 엘리사는 벤하닷을 살리러 갔는지도 모르는데 벤하닷은 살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것이죠. 결단할 때, 눈치 보지 말아야 할 때 눈치를 보지 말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인간만이 결단하고 그리고 의지의 영역으로 결단하여 실행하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은 인간만이 가진 특권입니다. 나무는 결단을 못 내려요. 개들은 결단을 못 내려요. 오직 하나님의 형상인 이성을 가진 우리만 결단을 내리고 책임을 지도록 지어져 있어요. 자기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공부도 자기 결정권을 갖고 공부하는 사람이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 공부를 못하는 사람들은 엄마가 시켰어요. 아빠가 하라고 했어요. 이런 애들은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 지가 결정을 안 했으니까 책임을 안 져. 그리고 대충 하다가 엄마가 시킨 거니까 하는 거예요. 자기 결정권으로 받아들일 때 공부도 잘하는 거예요. 신앙은 무엇입니까? 자기 결정권으로 들어와야 신앙이 성숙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빌라도처럼 손까지 씻으면서 나는 죄가 없다, 니들이 당해라. 아무리 해도 빌라도 죄인 거예요. 결단을 내려야 할 때 결단을 못 내린 것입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이 의지와 결단의 선물입니다. 책임을 지도록 복 주신 거예요. 그래 인간은 그 복을 항상 발로 차. 항상 내 책임이 아니야. 엄마가 하라고 했어요. 아빠가 <laughs> 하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시켰어요. 목사님이 하라고 했잖아요. 지 결단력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 결정은 아무것도 안 내려요. 불쌍한 사람들이지. 항상 비난을 피해갈지 모르지만 하나님 책임은, 죄와 죽음은 항상 내 앞에 있고 책임은 항상 있는 것이에요. 책임을 안 지려고 그렇게 하지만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아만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결정하고 흙을 파가서 하나님께만 예배하겠습니다. 나아만은 축출된 것 같아요. 이스라엘하고 전쟁하려고 하면은 자꾸 반대하고 그러니까 나아만은 이인자였는데 나아만은 완전히 사라지고 지금 이인자로 등장하는 사람은 하사엘이에요. 나아만은 아마 이스라엘 전쟁하려고 하면 자꾸 반대하고, 아마 나아만이 그 사마리아 성 점령했을 때 도망가는, 만약에 그때 나아만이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 나아만이 그 전쟁에 참여했다면 쿵쿵 소리 날 때 빨리 도망가자고 제일 먼저 <laughs> 몰고 나갔는지도 모르죠. 아무튼 벤하닷은 실각한 것 같아요. 안 보여요. 하사엘. 그 베나, 나아만은 결단하고 하나님 품에 서서 주님의 믿음으로 신앙에 가진 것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을 자발적인 선택이 되도록 늘 선택의 훈련들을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책임지는 훈련이에요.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즐거운 마음을 주옵소서. 자원하는 심령이 없으면 절단코 신앙에서는 재미가 없어요. 내가 결정하니까 하는 거예요. 옆집 추는소 그 굴을 파잖아요. 지금 삼 년째, 사 년째 굴을 파는데 그분이 누가 시켜서 파라면 내가 진짜 굴을 못 팔 건데 내가 결정해서 파니까 죽도록 팝니다. <laughs> 하물며 굴도 그렇게 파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 주시는 그 일을 스스로 결정할 여러분들 마음에 감동이 있어요. 난 성경 한번 스스로 읽어볼까? 하는 여러 가지 결정들을 하고 주 앞에 나갈 때 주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미국 눈치 보고 일본 눈치 보고 그러다가 사드 들여놓고 어, 지소미아 이 통과했다가 얼마나 우리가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까? 중국이 그냥 무역 보복하고 롯데 쫓아내고 삼성 쫓아내고 얼마나. 그리고 이제 지소미아 가결된 후 트럼프가 뭐라고 말했어요? 아파트 월세 천백십사 불. 그러면 한 백삼십, 십삼만 원 정도 될까요? 아니요. 그 정도 되죠? 그런데 방위비, 한국 방위비 십억 달러, 어, 받는 것이 더 쉬웠다. 그 트럼프가 그 건물이 많잖아요. 월세 백십사 불 받는 것보다 한국 십억 불, 일조 이조 되는 돈이죠. 삼조. 그렇게 자기 백성들한테 연설했어요. 우리 한국을 이렇게 조롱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배를 올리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주도권이 없는 자의 서러움입니다. 또 눈치 봐야 돼요. 이번에 지소미아 파기 결정 잘 내린 거예요. 우리 미국과 일본이 한국 마음, 민국이, 미국이 아이고 한국 마음대로 안 되네. <laughs> 이렇게 지금 어떤 의미에서 미, 북한에서 미사일을 빵빵 계속 쏴주니까 쏴주는 것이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기분은 안 좋지만 뭐냐면 미국이 한국에서 주둔하는 이유는 자기 나라 이득되고 이렇게 내려와서 일본까지 다 먹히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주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담금을 자기가 내는 거예요. 그리고 독일에서 독일이나 프랑스나 어느 주한미군이 다 주둔하는데 우리나라가 돈 제일 많이 내요. 전 세계에서. 주한미군 주둔하는 데서 제일 많이 내고 있어요. 가장 악랄한 소파 규정을 따라서 하고 있는 건데 이번에 이렇게 좀 미사일도 쏴주면서 또 소, 지소미아 파기되면서 중국이 또 이렇게 <laughs> 살짝 붙으면서 좀 이렇게 좀 독립적인 판단들이 예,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스럽게 깨닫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독자적인 결단을 따라 신뢰하고 그 은혜 아래 살기로 어, 결단하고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주님 스스로 결정권을 가진 자가 온전히 책임을 감당해 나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간은 그렇게 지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감정과 지성만 인간에게 주어졌으면 그런 자기 결정권이 없어도 뭐 별 상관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의지를 스스로 그 자기 의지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줬기 때문에 자기가 선택한 것이어야 재밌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재미가 없어. 여러분, 굳이 안 선택하는 거를 특권으로 삼지 말고 공부도 선택해서 특권으로 삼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도 굳이 안 하는 것을 결정하고 내가 똑똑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결정하여 선택하고 헌신하는 자가 똑똑한 거지 안 하는 것이 똑똑한 자입니까? 난 공부 안 하기로 결정했어. 아, 하기 싫어. 이런 자가 똑똑해 보이지만요, 나중에는 맨날 후회하는 거예요. 그때 내가 좀 열심히 할 걸. 아, 좀 영어책 읽으라고 할 때 좀 읽을 걸 선택했어. 아니, 근데 학생 때는 꼭 결정 안 한 것들이, 안 한 것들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안 한 사람들이 지가 더 똑똑한 줄 알아요. 공부 안 하고 노는 애들이 더 멋있어 보여. 자율학습 시간에 나가서 막 당구장 가고 막 술집 가고 노래방 가고 막 땡땡이 치는 애들이 훨씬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것이 더 좋은 결정 같아 보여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서도 그래요. 교회 안 오는 결정, 어, 교회 어, 노는 결정, 주일을 어기는 결정, 예배 안 드리는 결정들이 훨씬 재밌고 멋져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배하시기로 결정하시고 기도하시기로 결정하시고 주님 앞에 나오기로 결정한 것들이 훨씬 아름답고 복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눈치 봐갖고 그, 그것도 어, 예. 또 공부도 그렇게 그럼 평생 끌려다니다가 살아남는 것만 유일한 행, 기념비야. 아이고, 살았네. <laughs> 늘 강한 쪽에 붙어야 되잖아요. 늘 그 있는 쪽에 붙어야 되잖아요. 하나도 없어도 그리스도 예수. 예, 다 죽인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기 주도성은 어부에도 없는 거예요. 그건 어, 어, 강한 자 앞에 굴복하자. 그건 신민사관입니다. 지금 주장하잖아요. 일본 강한데 왜 대드냐? 미국 강한데 왜 대드냐? 그게 신민사관이에요. 자기 결정권이 없는 거예요. 독립적인 자아가 없는 거예요. 우리 그 특히 식민, 식민지를 경험한 민족이 자기 결정권이 많이 없어요. 책임을 꼭 남한테 떠넘기는 습관. 그러다가 강한 자에게 딱 붙어가지고 살아남는 거예요. 성격적 문제도 있지만 식민지 경험을 한 사람들에게 그게 유난히 많습니다. 떨쳐내야 돼요. 신앙에서도 신민사관, 노예사관, 죄의 사관을 버리고 결단하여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벤하닷은 은밀한 일을 하사엘에게 부탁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결정권을 포기해버렸어요. 그 은밀히 이루어진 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박근혜와 최순실이 은밀히 둘이 결정을 하고 문고리 삼인방 하다가 일이 뻥 터졌잖아요. 아무도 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지경에 넘어가는 것이죠. 그 벤하닷은 하사엘에게 은밀히 자기 신이 아닌 여호와 신에게 그걸 배반하는 일을 보냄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자기가 하사엘에게 죽는 결과를 맞게 됩니다. 음, 예물은 많이 보냈어요. 나아만 장군에 비할 길 없이 낙타 사십 마리에 싣고 가지만 어, 결국 어, 독특한 어, 왕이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가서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 반드시 나으리라 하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내게 알게 하셨느니라 하고. 원래 하사엘은 왕이 돼야 됩니다. 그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세 가지 미션을 줬어요. 엘리야가 이제 그 이세벨과 아합이 죽이려고 하니까 그냥 굶으면서 죽여주세요. 나는 죽는 것이 낫습니다. <laughs> 하도 땡깡을 부리고 못하겠다고 막 이렇게 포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시고 호렙산에서 이렇게 말씀으로 채우시고 세 가지 미션을 줍니다. 첫 번째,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라. 두 번째가 뭐죠? 하사엘을 왕으로, 아람 왕으로 세워라. 세 번째가 뭐죠? 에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라. 요 세 가지 미션을 그 엘리야에게 줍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이 중에 몇 가지만 할게요? 딱 하나밖에 안 했어요. 엘리사만 <laughs> 선지자로 세우고 하사엘도 안 찾고 예후도 안 찾고 승천해버렸어요. 제 생각에는 성경을 묵상하다 드는 생각이 이 엘리야가 민족주의자예요. 그러니까 자기 민족을 해하는 하사엘, 아람왕으로 세우면 틀림없이 이렇게 자기 민족을 죽일 것을 알기 때문에 <laughs> 그거 안 하고 가버렸어요. 그런데 결국은 엘리사가 이 하사엘이 왕이 될 것을 말하는데, 엘리야가 기름 부어가지고 분명히 성경에 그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만들으라고 했는데 기름도 안 붓고 왕을 안 만드는 바람에 엘리사가 결국은 그 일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섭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내가 어떤 하나님께 받은 미션을 못했다고 해서 너무 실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또 기회를 허락하시는 걸 봐요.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아버지가 어, 저, 어, 광주에서 대학을 다닐 때 이십 대 때 광주 양림교회를 복음을 믿으려고 댕겼대잖아요. 근데 그 불행하게도 광주 양림교회가 육이오 전쟁 중에 기장, 예장 날아지면서 엄청 싸웠거든요. 그걸 보고 이제 교회 떠나서 예수를 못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또 저를 이십 대 부르셔가지고 <laughs> 예수 믿게 하셔서 다시 복음의 일을 이루는 걸 보면서 엘리야가 못한 일을 누가 지금 감당하고 있어요? 엘리사가 하사엘을 왕으로 세우는데 기름은 붓지 않고 하사엘은 반역을 통해서 자기 주군을 죽이는, 어, 죽여서 왕이 되는 것입니다. 잔인하게 왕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엘리야는, 엘리야나 우리 사람들은 모두 다 때로는 민족주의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민족을 또 어떤 사상을 더 높일 때가 있습니다. 요나도 그랬죠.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했더니 혹시 자기 민족에 해될까봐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결국은 회개하고 다시 니느웨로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세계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온 세계를 다스리고 민족주의를 뛰어넘고 개인 이기심을 뛰어넘고 가정의 이익을 뛰어넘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하나님의 기쁨을 뛰어넘어, 기쁨이 있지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쁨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찾아오셨어요. 결단하시고 선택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결단하셔서 본인의 의지를 발휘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개인의 고통, 예수님의 고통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때로는 내 이기심을 뛰어넘고 때로는 나의 불편함을 뛰어넘고 선택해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선택하고 불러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민족을 뛰어넘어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의 모든 환경을 뛰어넘고 우리의 모든 생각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뛰어넘어 주님 앞에 달려가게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어, 그러나 하사엘이 결국 이스라엘의 심판, 그러니까 엘리야에게 어, 하사엘을 왕으로 삼았을 때 명령은 아합과 이세벨로 인해서 모든 백성이 바알을 섬긴 것을 심판하리라고 했습니다.
엘리야가 직무유기를 함으로 심판이 조금 연기됐지만 다시 엘리사 시대 때 하사엘을 세움으로 말미암아 아, 슬픈 일이지만 엘리야가 얼마나 아, 슬퍼하든지 십이 절의 그 내용입니다. 자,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사엘이 이르되 내 주여 어찌하여 우시나이까 하는지라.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행할 모든 악을 내가 앎이라. 내가 그들의 성에 불을 지르며 장정을 칼로 죽이며 어린아이를 맺히며 아이밴 부녀를 가르리라 하니. 이런 심판을 받을 것을 미리 내다보고 너무 속상한 것입니다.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심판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죽음과 심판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알게 하시죠. 우리가 심판을 피해갈 수는 없어요. 우리는 심판을 피해간 게 아니라 심판을 뛰어넘어 오신 주님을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하사엘은 이제 그 말을 듣고 아주 야심만만한 인물이지만은 아주 그 자신의 마음을 잘 속이는 것 같아요. 십삼 절에 보면은 당신의 개 같은 종이 무엇이기에 그런 큰 일을 행하리. 이미 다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반역을. 최순실처럼 박근혜를 만난 그 은밀한 일을 만났기 때문에 은밀히 한번 만나기 시작하면 계속 만납니다. 은밀히 만났을 때 아무도 모르니까 죽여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 약점을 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밀스러운 만남으로 독대를 청하여 이제 이불로 덮어 죽이고 자기가 믿는 사람에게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 눈치 보고 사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주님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은 결국 내가 믿는 사람에게 발등을 찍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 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 결정권을 갖고 주님을 선택하는 믿음으로, 또 지금 내가 무슨 일을 못 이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또 섭리 가운데 이루실 것을 믿고 그날을 고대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엘리야 시대에 못 이룬 일들을 엘리사 시대에 다시 또 이루시는 하나님.
시간과 죽음과 심판까지도 뛰어넘어 우리를 선택하고 결정해 주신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결단의 순간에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자기 결정권을 사용하여 주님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